개인회생과 개인파산은 그 목적이 달라요. 개인회생이란 건 뭐냐면은 이 사람이 소득 활동을 하고 있어요. 아니면 소득 활동을 할 수 있어요. 그랬는데 그 소득으로는 이 채무를 다 변제하지 못할 경우에 채무자가 최선을 다해서 갚을 수 있는 돈만 갖고 나머지는 면책을 시켜주는 거고요. 개인파산은 이 사람이 소득 활동을 할 수가 없는 경우예요. 그래서 이 돈을 갚을 능력이 아예 없는 겁니다. 아예 없으니까 법원에서 그냥 갚지 않고 모든 채무를 면책시켜주는 거예요. 개인회생과 개인파산을 고려하실 때 제일 중요한 거는 소득이 있냐 없냐예요. 소득이 있으면은 일단 개인회생, 소득이 없으면은 개인파산을 고려해 보시는 건데, 또 이게, 이게 원칙이지만 예외 조건이 있습니다. 소득이 있냐 없냐? 있다. 개인회생을 고려하는 거죠. 개인회생은 소득에서 최저생계비를 뺀 거잖아요. 빼고 나서 남은 돈으로 변제를 하는 거예요. 근데 이분이 백만 원이에요. 백만 원이면은 백만 원에 최저생계비 백사십삼만 원 빼면은 마이너스 사십삼만 원이잖아요. 그럼 변제할 수가 없죠. 그러면 개인파산, 이런 식으로.